이상현상협회 SCP 재단과 마인크래프트가 합쳐진 단체라고 한다. 이상현상협회에서는 스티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다. 스티브 프로젝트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스티브들, 그리고 그 안에 좀비 스티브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마크 이상현상협회 모드에 왔어요. 좀비 스티브는 어떤 존재일지, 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지 한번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어? 지금 협회에 온 것 같죠?
어?
어? 아까 말한
스티브가 나타났어요.
좀비 스티브?
아.
터덜터덜. 응? 뭔가 수상하죠?
앞에 뭐가 있나 본데?
뭔가를 발견했어요? 과연...
뭐가 있길래? 어?
어?
어, 저 눈빛은?
눈? 저 눈빛은?
걸프?
과연... 어?
아, 보프 등장!
아! 마이크 공격!
마이크 날려! <laughs>
어, 다짜고짜 공격을 하고요.
노래해.
어?
어? 차버렸는데?
이거 아까 화난 것 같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보프랑 걸프가 좀비 스티브를 만났어요.
맞아요. 아니, 이 협회에 들어온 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저렇게 마이크 날려도 되나?
아, 좀비랑 노래를 하기 위해서라면 올 수 있죠.
<laughs> 아, 여기까지 노래하려고 찾아온 거구나.
그쵸, 그죠. 이상한 캐릭터가 있다 그래서. 음.
와, 근데 원래 스티브 좀 무서운 버전으로 히로빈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 친구랑은 다른가 봐요.
히로빈보다 더 무섭게 생긴 것 같은데요?
그쵸. 뭔가 좀비라 그러니까. 여기서 뭐- 뭔가 실험을 당했나 봐요. 스티브가.
맞아요. 지금 손도 좀 이상하고 막 이빨도 엄청 많이 나 있죠.
그죠. 약간 피도 흘리고 있고요.
눈도 없어요.
맞아요. 완전 아이콘 보면 눈이 X 됐죠, 지금.
아, 그러네.
쥐고 있어가지고. 좀 귀여워요.
<laughs> 아, 엄청 귀엽다. 약간 귀여운 면이 있죠?
그죠? 우리 걸프도 뒤에서 열심히 흔드는 중입니다.
아, 맞아요. 저 뮤직박스 위에서 노래가 막 나오고 있죠.
흔들흔들. 그죠?
와, 근데 이렇게 고퀄인 마인크래프트 걸프 보프는 또 처음 봤어요.
음, 맞아요. 되게 잘 만들었죠?
맞아요. 원래는 되게 그림 같은 느낌이었는데.
음, 그쵸. 오, 어, 지금 뭔가 배경 보면 뒤에 문도 많고 수상해요.
아, 여기가 SCP 재단 같은 그런 곳이어가지고.
음, 저기에, 어, 다 스티브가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다 스티브들이 갇혀있나?
그럴 수도 있죠. 좀 위험한 장소니까요.
맞아요. 얘는 좀비 스티브여가지고 아까 벽을 뚫고 나왔잖아요.
음, 맞아요. 굉장히 힘이 강한 친구죠.
그죠?
오,
어, 노래는 이겼어요. 어?
오, 오, 약간 화난 것 같은데? 좋아요. 어?
어, 되게 많이 화난 것 같죠? 어?
어, 뭐야? 누가 불 켰다. 어?
아, 보안 장치가 작동했나봐요.
아, 지금 뭔가 빠져나온 좀비 스티브를 차, 잡으러.
아, 잡으러 가, 오는 거네.
그죠? 어?
나랑 같이 갈래?
과연? 어, 어, 저 무슨 의미죠?
응?
일단,
<laughs>
일단 노래를 하면서 기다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노래를 하면은 저 스켈레톤들을 물리칠 수 있는 건가?
음, 어, 스켈레톤이었나요? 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 아까 스켈레톤이지 않았어요?
오,
무슨 활을 들고 있던 것 같은데?
그죠? 어, 그리고 보니까 이게 막, 이렇게 음표가 막 올라와요.
약간 맞아요. 지금 노래가 나오는 거죠.
그죠? 오,
근데 저 친구는 마이크 안 들고도 노래를 되게 잘하고 있어요.
맞아요. 괴물이라 그런가? 약간 목소리가 되게 크죠?
<laughs> 오, 그러네.
오,
되게 낮아요. 낮고 뭔가 걸걸한 목소리가 나오죠.
맞아요. 근데 아까 요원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노래하면은 위치를 다 알려주는 게 아닌가.
아, 맞네. 그 아까 그 장치는 누가 킨 거지?
어, 그니까요. 여기 원래 저 이렇게 실험하는 그런 사람들 같은데,
맞아요.
과연 복부와 이 좀비 스티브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근데 보프가 원래 눈이 눈썹이랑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요.
네. 어, 맞아요.
그래서 저렇게 마크 버전이 되니까 <laughs> 너무 이모티콘 같아요.
아, 맞아요. 이게 도트로 돼가지고 약간 다르죠?
<laughs> 귀엽죠?
그죠? 오,
오, 엄청 괴물 같아요.
뭔가 되게 화난 느낌이에요. 맞아요. 눈도 무서워요.
그니까요. 이 좀비 스티브랑 히로빈이랑 붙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네. 누가 이길지. 히로빈도 되게 무섭죠?
기대가 되죠?
그죠? 오.
어, 지금 약간 보프도 살짝 무서운 것 같은데?
어, 근데 약간 몸이 좀 뒤로 돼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겁먹은 것 같아요. 오, 그죠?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오. 아, 그리고, 오, 여기서도 보프가 한 손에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네.
아, 그러네.
그죠? 이제 보니까,
아, 엄청 잘 만들었다.
그죠? 뭔가 그 되게 서- 섬세하게 돼 있죠?
마크 버전으로 엄청 잘 만들었어요. 모자도 그렇고.
맞아요. 오, 오, 일단 이긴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어떻게 되려나?
그죠? 아까 요원들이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 어?
어?
오!
에?
화났다.
어, 활, 활, 어?
발견됐어요.
쐈어요!
어떡해.
어, 어떡하지? 뭐야?
어,
오! 아!
아!
아니, 한 주먹거리도 안 되네?
와, 엄청 세다.
어, 약간 지금 당황했죠?
어, 큰일 났네.
왜 이렇게 강하지? 오, 지금 되게 화가 많이 나 보여요.
어, 어떡해요. 지금 포즈도 굉장히 위협적으로 바뀌고.
오! 뭐야? 오! 아니,
입이 어디까지 벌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입이 엄청 커졌죠?
너무 무서워졌어요.
맞아요. 아까 그 뭐, 그 요원들도 엄청 쉽게 잡았고요.
한 방이었죠.
그죠?
와, 그리고 지금 노래도 굉장히 빨라지고 어려워졌죠.
아, 맞네. 지금 빨라졌어요.
와,
아니, 좀비 스티브는 노래도 잘하고 힘도 세죠? 오,
맞네. 눈이 엄청 지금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뾰족하게 됐죠.
맞아요.
아니, 이빨이 너무 노래요.
오, 맞아요.
<laughs>
그러네. 양치 좀 해야겠네.
그니까요. 치과 좀 가야겠어.
그죠? 아, 너무 잘 보이고요. 노란 이빨이.
아니, 지금 입이 너무 커가지고 저러다가 걸프 발을 이렇게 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그죠?
<laughs>
걸프가 아까 굉장히 약간 당황했거든요.
맞아요. 원래 잘 당황하지 않는데.
그죠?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와,
오, 이쯤 되면, 오! 이쯤 되면, 네네.
입 너무 크니까 조금 글리치 버전 같지 않아요?
아, 맞네.
<laughs>
글리치 캐릭터들이 다 입이 엄청 크게 벌어지잖아요.
맞아요.
오, 쉽지 않은 그런 좀비 스티브고요.
와, 진짜 무섭죠?
그죠? 아, 이쯤 되면 이제 이겨도 걱정인데?
<laughs> 잘 도망갈 수 있을까?
그니까요. 하지만 보프는 노래 잘하니까 끝까지 일단 이기고 봐야죠.
그죠, 그죠? 와, 근데 노래도 좋은데?
그죠? 오,
뭐 이렇게 무서운 상황에서도 노래가 좋으니까 걸프는 둠칫둠칫.
찌 오, 끝까지 집중을 해볼게요. 오,
좋아요. 할 수 있어.
보프야 힘내.
근데 보프는 대체 왜 이 좀비 스티브를 만나러 왔을까요?
아, 그니까요. 좀 궁금하죠? 오,
어, 사실 그 갇혀있던 스티브들을 구하러 온 건가?
네, 아, 그런가?
그러다가 만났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정말 착하죠?
<laughs>
오! 오!
와,
뭔가 이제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래하고 있어요.
그죠? 오.
근데 아까 그 사람들은 더 안 오는 건가?
그니까요. 오!
어?
오, 이렇게 해서 이긴 것 같죠?
이겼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